삼십사 년 전 처음 식당을 열게 된 계기, 어떻게 열게 되신 거예요?
제가 처음에 시집 왔을 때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오이소박이를 담그셨는데 우리는 이렇게 길게 담그잖아요.
예.
근데 어머니는 짧게 담가가지고 국물을 많이 부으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름에 거기다 찬밥을 말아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가게를 하면서 이제 여름에 뭐 나갈 게 없을까 막 고민을 하던 중에 직원들하고 이제 함께 이제 그거를 같이 먹었어요. 근데 옆 테이블에서 저희 좀 달라고 <laughs> 그래서 조금 드렸더니 정말 맛있다고 음.
음. 예.
팔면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손님들한테 조금씩 이제 시식을 하시라고 드렸더니 어, 이거 또 먹고 싶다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제 이렇게 이제 팔, 팔렸죠.
네.
<laughs>
야, 그게 시,
어.
네네.
시어머님이라 그랬죠?
네네네.
야, 시어머님이 불러 들으셨네.
그러, 그러니까요.
음.
그게 또 궁금한 게 이게 삼십 년 동안 삼 대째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하고 계신댔잖아요.
네네.
그러면 기억에 남는
음.
음, 음.
손님들?
네네.
그치, 있으시겠지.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죠?
네, 저희가 그러니까는 처음에 그 어떤 분이 이렇게 임신을 해가지고 오셨어요.
예.
음.
근데 그분이 이제 아들을 낳으셨어.
네.
예.
그래서 이제 아들을 또 데려왔어요.
오호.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임신을 하고 오신 거야.
예.
그 두 번째 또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제 얘가 초등학교 들어갑니다. 이래. 얼마나 대견하겠어요.
음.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지금은 군대를 갔어요.
오.
이야.
아, 뭐 어떤 날이 될 때마다 오는구나.
네, 그러니까 이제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게.
예.
예.
이제 전역하고 그 친구가 또 이제 결혼해서
<laughs>
어, 이제 또,
색시 데리고
그러게요.
어,
오고, 어.
어.
애기 데리고 오고.
네.
야, 그러면 그 군인 친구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국수를 먹은 거죠.
그렇죠, 예.
그렇지.
<laughs>
집에서 대대로 내려온 뭐 포짜리에서 삼 대째 내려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버지가 먹던 곳에 내가 가고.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삼 대째 손님.
예.
예, 삼 대째 손님 그것도
그니까.
네.
그러니까요.
재밌겠는데?
네.
그러게요.
예.
그리고 또 이 대박집은 외국에서까지 소문 듣고 찾아온대요.
어, 정말요?
그래, 그럴 것 같았어요.
아니,
어.
그 여러 나라에서 참 많이 오세요.
예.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분들은 이제 프랑스에서 오셨대요. 근데 자기가 비행기를 타서 무슨 책을 보니까 저희 집이 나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찾아왔대요.
예.
이 시골을 찾아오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네.
예.
그래서 정말 제가 극진히 대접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분이 정말 자기가 이 년에 한 번씩 한국으로 온대요.
예.
그때마다 꼭 들린다는데.
<laughs>
자, 우리 대박집의 오이소박이 국수와 도토리묵 무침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한번 보자.
와! 아, 형님 끝났다.
와, 강아지 같네.
아, 이거를.
이제 육수가 차가우니까 훨씬 더 탱글탱글하게 느껴져가지고.
와,
이게 딱 진짜 오이로만 이런 맛을 낼 수 있다.
음.
아니, 오이소박이가 익었는데 이렇게 아삭아삭한 거는 정말 한 번 갈 집은 아니야.
음.
한 번 가면 그냥 죽을 때까지 계속 생각나게.
아이고, 외국인이 한국 올 때마다 간다는 말 진짜 진심이겠습니다.
와.
그 형님, 도토리묵 한 번씩 드셔보십시오.
도토리묵도 너무 맛있네요.
음.
도토리묵은 감동 주기 쉽지 않아요.
우리 엄마보다 더 맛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일 등이에요.
만세! 현재까지 일 등입니다. 네.
와, 근데 이건 진짜 엄청난 감동입니다.